극한값의 계산, 그죠? 함수의 극한값의 계산 유형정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되게 길죠? 유형정리가. 자, 그만큼 시험에 자주 출제된다는 얘기니까 여러분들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결정에 관한 유형을 살펴볼 텐데요. 이놈이 미정계수의 결정이라는 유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거의 흡사합니다. 그죠? 정말 그런가 한번 보도록 하죠. 다항함수 fx가 limit 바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x제곱분의 fx 빼기 2x는 2를 만족한대요. 근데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도 무한대로 가죠. 그럼 분모가 무한대로 감에도 불구하고 얘가 이 값으로 수렴했다는 얘기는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밖에는 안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분자 fx 빼기 2x도 무한대로 가야 되는데 얘가 지금 다항함수인 걸 알고 있고요. 얘가 2로 수렴하는 걸 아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이 x제곱인 것으로부터 우리는 fx가 2차 다항함수고요. 이 2차항의 계수가 2가 돼야 된다라는 것까지 알아낼 수가 있어요. 왜? 그래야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분자 분모의 차수가 똑같고 그때 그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즉 1분의 2가 극한값 2랑 똑같아질 테니까. 이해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fx가 2x제곱으로 출발하는 2차 다항함수인 걸 알 수가 있고요. 나머지들에 대한 정보는 우리가 알 수 없으므로 일단 ax 플러스 b다 이렇게 놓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바로 요 놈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을 볼까요? 두 번째 조건은 limit x가 어디? 마이너스 1로 갈 적에, 자, 요거 인수분해 해봅시다. 그러면 x-1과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이거 분해 지금 누가 있는 거야? fx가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분모가 0으로 갑니다. x 플러스 1 때문에. 그지? 그 얘기는 분자도 0으로 가야 된다라는 걸 뜻하는데요. 이게 사실은 이제 여기다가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fx가 0 되는 거로부터 a, b의 관계식을 구하고 뭐 그렇게 풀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봐. 분모를 0으로 만든 이 범인이 분자에도 반드시 들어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는 x 플러스 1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게다가 얘가 여기에다가 누군가를 곱해서 fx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2x여야 되죠. 그래야만 최고차항이 2x제곱이 될 테니까. 그 다음 상수항만 비교하면 여기 플러스 b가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상수항이 b가 되는 거니까. 그럼 봐. 결국은 요놈이 fx가 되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여기 조금 더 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럼 봐. x 플러스 1, x 플러스 1은 약분되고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요놈은 분모는 마이너스 2로 가고 분자는 마이너스 2 플러스 b로 가네요. 요놈이 equal 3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b 값을 금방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얼마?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b가 마이너스 4라면 a는 어디서 구해내느냐? 아, 이거 있잖아. 이놈이 결국 x 플러스 1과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4 이게 바로 fx라고 아까 말했잖아요. 됐죠? 그럼 우리가 굳이 a 값을 구해낼 필요가 없어. 왜? 아, 그냥 fx 함수식을 구했는데 뭐 a를 구해? 구하라는 누군데? 어? 구하라는 걸그룹 멤버가 아니라 f1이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f의 1이라는 놈은 그냥 여기다가 1만 대입해서 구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f의 1은 2 곱하기 얼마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f의 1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나요? 예, 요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4. 요렇게 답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풀이에 나와 있는 방법도 한번 보시고요. 그거를 조금 더 단축시킬 수 있는 선생님이 제안하는 요 방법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여기에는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왜 우리가 차수와 계수를 맞춰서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이미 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넘어갑니다. 한 번씩 읽어보들 보시고요. 자, 보자. 여기 또 나왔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잘 봐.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fx가 2예요. 분모는 무한대로 가죠? 그런데 2로 수렴을 했네요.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고요. F의 x는 2x제곱으로 출발하는 2차 함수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는 거죠. 두 번째, x가 0으로 갈 때 분모가 0으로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이라는 값으로 수렴을 했네요. 이 얘기는 뭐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즉 분모를 0으로 만든 이 범인이 반드시 분자에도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봐. 이렇게 썼으면 우리가 여기다 2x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어? 그러면 여기가 상수항밖에 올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 b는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야? 그냥 감이 와야죠. 아, 이 b는 0이란 뜻입니다. 왜냐하면 봐라. 그냥 x가 0으로 갈 때 분모가 0으로 가면 fx도 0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다항함수에서는 x가 0으로 갈 때 fx는 그냥 f의 0과 같다고 그랬거든. 이게 b란 말이야. 그놈이 0 돼야 되니까 우리가 b는 0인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그냥 지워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2x 한 다음에 요 옆에는 a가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극한을 구할 때 요렇게 요렇게 없애주고 나면요. 이놈은 그냥 a가 남는데 a가 3이 됩니다. 그렇잖아. 얘가 3이니까. 따라서 여기를 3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구하라는 놈은 f의 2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갖다 놓으면 얼마입니까? 8 플러스 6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얼마 되는 거야? 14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얘는 조금 또 유형이 다릅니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가 무한대로 가는 건 똑같은데요. 어? 분자에 x세제곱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분모의 차수보다 분자의 차수가 더 크니까 이게 지금 2로 수렴할 수가 없는데? 선생님 이거 이상한데요? 라고 말하지만 이상 안 해도 되죠. <laughs> 그죠? 말이 이상하다. 그죠? 이게 보면 그러면 x세제곱항을 없애주면 되는 거잖아. 어떻게 없애? 아, fx에도 3x의 세제곱항이 들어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3x 세제곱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x 세제곱은 없어지고요. 얘가 2로 수렴하기 위해서는 이제 분자의 2차 항이 최고차항이 돼야 되고 그 계수가 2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치? 그러면 우리가 얘가 3차 다항식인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모르니까 이 이후의 거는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겠죠. 그럼 또 똑같습니다. 봐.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에서 x가 0으로 가니까 분자에도 반드시 x라는 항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여기 x로 묶어줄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이 분자가 바로 fx고요. X가 0으로 갈 때 이 fx의 극한은 그냥 f의 0과 똑같거든. 그러니까 이 f의 0이 b잖아요, 지금. 이놈이 0 돼야 됩니다. 그치? 그러면 그냥 b는 없애주시면 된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fx에 x가 들어있죠? 네, 반드시 들어있게 됩니다. 그러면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로 놓으면 되고요. xx 약분하고 나면 이 극한의 결과는 a만 남게 됩니다. 그놈이 이퀄 2라는 거죠. 그럼 게임 끝났네. 이 a가 2가 됩니다. 됐지? 그러면 f의 1이라는 놈은 그냥 3 더하기 2 더하기 2 해서 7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 문제에서는 요 x제곱에 대해서 3x 세제곱이 더 차수가 크게 나오기 때문에 fx가 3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3차 다항함수라는 걸 알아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x제곱이 분모의 최고차항이고 극한값이 2이기 때문에 그 다음 항은 2x제곱이 돼야 된다라는 걸 알아내시는 게 관건입니다. 됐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너무 빠른가요? 숨찬가요? 여러분들 그냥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니까 문제 읽고 본인이 멈춘 다음에 본인이 풀어보시고 그 다음 그 풀이와 선생님이 푸는 거 어떤지 비교해 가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항함수 fx가 요놈을 만족시킨대요. 한 번에 갑니다. 방금 했던 거랑 똑같죠? Fx는 x제곱으로 시작하는 2차 함수여야 되고요. 1차항의 계수는 3x여야 됩니다. 됐습니까? 잡아냈습니까? 그래야만 x제곱 없어지고 3x가 최고차항이 되면서 x분의 3x 해서 3이 극한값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상수항은 모르니까 a라고 놓읍시다. 그럼 볼까요? X가 1로 갈 때 봐. limit x가 1로 갈 적에 x-1 그 다음 fx 이거 분해 이놈 인수분해하면 x-1 그 다음 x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x-1들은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냥 x 대신 1 대입하면 요놈이 2 되는 거고 요놈이 f의 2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F의 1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놈이 equal 1이니까 따라서 f의 1은 그냥 1이다 라는 걸, 아, 2인가요? 네, 왜 이렇죠? 정신없네요. 2다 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 1을 대입했을 때 결과가 2가 나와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2인 걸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는 거네요. 그치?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 따라서 fx를 구했으므로 이 f의 2라는 놈은 여기다 2 넣으면 뭐야? 4 플러스 6 빼기 2니까 얼마 나옵니까? 요놈 8 되는 걸 우리가 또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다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것도 보자. 요것도 유형이 다릅니다. 봐. 다항함수 fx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세제곱분의 fx죠. 근데 걔가 0으로 수렴을 했대. 나왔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작으면 그러면 그 극한은 0이다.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fx는 2차 이하의 다항함수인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는요, 이 2차 이하라고 그랬으니까 계수들이 얼마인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고요. 심지어 a가 0일 수도 있습니다. 왜? 2차 이하기만 하면 되니까 1차일 수도 있고 심지어 b까지 0이어서 상수일 수도 있다 이겁니다. 뭐 심지어 c까지 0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그냥 2차 다항함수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조건을 보면 x가 0으로 갈 때 분모가 0이 되죠? 그럼 분자도 0이 돼야 되니까 그 조건으로부터 우리 c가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놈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자, x로 묶어주면 ax 플러스 b가 됩니다. 됐지? 그럼 이거 없어지는 거고요. 결국 x가 0으로 가니까 b만 남게 되는데 그놈이 5랑 똑같다 했으니까 b가 5라는 걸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a에 대한 정보가 없죠. 그래서 조건 하나가 더 주어지는 겁니다. 방정식 fx equal x의 한 근이 마이너스 2라는 거. 자, 이걸 풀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얘의 근이 마이너스 2란 얘기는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f의 2, 여기다 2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아, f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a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그놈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는 얼마야? 아, a는 이게 얼마 돼야 되죠? 8 돼야 되니까 a는 2 이렇게 되네요. 그럼 a가 2인 것까지 알았으니까 이제 게임 끝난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f의 1이라는 놈은 7 이렇게 또 우리가 간단하게 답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얘가 0으로 수렴했기 때문에 fx가 2차 이하의 다항식의 형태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아내는 게 이 문제의 관건이 됩니다. 자, 모든 문제들이 조금씩, 그죠? 그 자기만의 그 특이한 색깔이 있죠. 특징적인 점이 있어. 그것들을 다 잡아내셔야 됩니다. 그것들이 바로 유형입니다. 그래서 이 유형이라는 거는요, 신기하게도 풀어본 사람한테는 아주 쉽게 느껴지지만 그 유형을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렵다. 이런 느낌을 그러니까 주게 되는 거죠. 따라서 결국 시험이 어렵냐 쉽냐는 그 유형을 아느냐 모르냐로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은 모든 문제가 쉽게 느껴지는 거고요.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응? 공부를 안 하고 그냥 시험을 보는 학생들은 아, 검은 건 글자고 하얀 건 바탕이구나. 이거밖에 모르겠는 거야.
그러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또 특이한 유형 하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248번 봅시다. 다항함수 fx가 자, 요런 조건이 주어졌네. 이제는 다 알 수 있습니다. fx는 어떻게 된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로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알겠죠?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봐. a 값을 구할 수 있는 또 다른 정보가 없어요. 그리고 그냥 대놓고 극한을 구하여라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봐. 유형 자체가 이제 이 a 값을 구할 수 있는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얘를 구하라고 나왔지만 그러면 a를 몰라도 얘를 구할 수가 있으니까 구하라고 나온 걸 거 아니야. 그럼 그대로 쓰는 겁니다. 자, x제곱에 fx 대신에 x분의 1을 넣으면요. 얘는 x제곱분의 1 되고 얘는 x분의 2가 되고 플러스 a가 됩니다. 따라서 그냥 곱해주시면 x가 0 플러스로 가는 거죠. 그죠? 이랬을 때 뭐가 됩니까? 얘는 1 플러스 x 플러스 ax제곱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x가 0으로 갈 때는요. 얘는 이것도 0 되고 이것도 0 되니까 그냥 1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지? 그랬더니 어떤 학생이 선생님 뭐 새로운 유형이라고 그러더니 별로 새로운 것 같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치? 그럴 때는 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게 이봐. 자꾸 그죠? 누가 그러더라. 제발 좀 계속 보고 있는데 보란 소리 좀 그만하라고. 이 선생님 습관이 돼서 그래요. 그래서 혹시 거슬리는 분들은 예, 익숙해지도록 노력하세요. 얘는 어떤 유형이냐 하면 이게 x가 0으로 가는데 굳이 왜 0 플러스로 줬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걸 굳이 0 플러스라고 준 이유는 그지? x분의 1을 t로 치환해서 풀라는 신호와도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x분의 1을 t로 치환하게 되면요. x가 0으로 다가가는데 이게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다가가는 거니까 x는 양수란 얘기잖아요. 근데 양수이면서 0으로 다가가게 되면 x분의 1은 무한대로 가는데 이게 플러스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즉 x가 0 플러스 1 때 이렇게 치환을 하게 되면 t는 플러스 무한대로 간다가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요. 얘를 t로 바꿔버리면 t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 x제곱은 당연히 t제곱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ft와 똑같으니까 그냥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a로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는 봐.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고 2차, 2차 똑같기 때문에 그 계수의 비 1분의 1이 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이 유형은요, x분의 1을 t로 치환하는 건데 이때 우리가 조심해서 봐야 될 게 왜 굳이 0 플러스냐 이겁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는 t가 무한대로 간다, 플러스 무한대로 간다, 양의 무한대로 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또 새로운 유형이다 라고 말을 했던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 굳이 근데 얘를 x분의 1을 t로 치환해서 풀어야 될까요? 그냥 아까처럼 a 없이 그냥 x제곱 대입해서 풀어도 되지 않나요? 그렇죠. 되죠. 그럼 248번은 왜 나왔을까? 바로 249번의 복선이다 이겁니다. 여기서 복선을 깐 거야. 249번은 이걸 치환해서 풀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조건부터 x분의 1 등장했죠? 그리고 딱 보니까 뭐가 보여? 0 플러스가 보입니다. 됐죠? 그러면 치환이죠. x분의 1을 t로 치환합니다. 그러면 x가 0 플러스로 간다는 것은 요거일 때는 결국 t가 양의 무한대로 가는 걸 뜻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식을 바꿔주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적에 t 세제곱분의 1 플러스 t분의 1이 되죠? 분의 얘는 뭐 됩니까? t 세제곱분의 1이 되고 ft가 됩니다. 그 다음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분자 분모에 t 세제곱을 곱해줄 겁니다. 그러면 limit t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t제곱이 되고요. 이것 분의 ft 빼기 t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친숙한 조건으로 바뀌었죠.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어야만 이 극한이 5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이 ft라는 놈이 보자. 이게 2차항의 계수가 5가 돼야 되는 것도 알고요. 그 다음 t세제곱 때문에 얘는 t세제곱으로 출발하면서 5t제곱까지 우리가 그죠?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at 플러스 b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놔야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네. 그럼 우리 왜 x분의 1을 t로 치환하는 이러한 유형을 설명했는지 알겠죠? 249번 같은 경우는 그래야만 우리가 쉽게 요 조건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지울게요. 이 상황에서 이제 두 번째 조건을 보는 거죠. 두 번째 조건은 limit x가 1로 가는데 요거 인수분해 됩니다. x-1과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x-1 때문에 분모가 0으로 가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3분의 1로 수렴했다는 얘기는 분자도 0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죠? 이 안에는 x-1이 꼭 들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런가 볼까? 실제로 x가 1로 갈 때 분자가 0으로 가야 되니까 x가 1로 갈 때 fx의 극한은 f의 1과 똑같죠. 그럼 얘는 6 플러스 a 플러스 b가 equal 0 돼야 됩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6이라는 우리가 조건을 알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 여기 x-1이 있는데 얘가 b 대신에 누구를 넣는다면 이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을 넣는다면 요놈이 1, 5 조립제법 할 겁니다. a 그 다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a 붙었을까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조립제법, 네, 생소하죠? 오랜만에 하는 거라 <laughs> 여기다 1 넣으면 1, 1, 6, 6, a 플러스 6, a 플러스 6 해서 0 되는 걸 그냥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a 플러스 6 요 놈이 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봐, 이제 x-1, x-1 약분되죠? 그리고 얘가 1로 가면 분모는 그냥 3으로 가게 되고요. 분자는 얼마 되는 거니? 무려 a 플러스 13이 되네요. 그놈이 3분의 1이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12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a가 마이너스 12이면 b는 6이겠네요. 됐죠? 네, 따라서 그냥 다시 한번 써볼까? fx는 x세제곱 플러스 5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6으로 결정되는 다항함수가 됩니다. 자, 우리한테 구하라고 그런 건 뭐예요? 구하라는 f의 2니까 f의 2는 8 플러스 4, 5, 20 빼기 24 플러스 6이 됩니다. 그렇지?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요거 26에다가 24 빼니까 2죠? 그래서 딱 10 이렇게 우리가 결정을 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요런 유형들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다만 이 0 플러스 굳이 0으로 가는데 양수 쪽에서 0으로 간다라는 조건이 왜 등장했느냐? x분의 1과 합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치환해야 되는 문제구나 라는 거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알겠죠?